안녕하십니까, 홍산주아농장입니다. 오늘이 4월 6일 주일 오후인데요. 잠깐 주아밭에 나와서 한야한 시간에 이제 물을 좀 주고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그 12월에 심어서 풀밭 되었던 영상 올렸더니 어떤 분이 주아밭 자랑만 하고 또 어떻게 관리하는지는 안 가르쳐 준다고 그런 댓글 쓰셔서 생각해 보니까 이 주아밭 관리도 한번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지금 영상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10월 중순에 채로 쳐서 제일 작은 주아를 심은 밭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 밭이 워낙 박한 데다가 여러분 보시다시피 뭐 돌밭이 영 시원찮죠. 그죠? 완전히 돌덩이 위에 키우고 있죠. 그래서 여기는 조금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주아밭 관리는 세 가지로 크게 나누어서 볼 수 있겠는데, 첫 번째는 물 관리에 대한 부분이 되어지겠습니다. 이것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멀칭을 해서 한 구멍에 10개에서 15개씩 심은 밭, 그런 것은 마늘밭하고 똑같이 관리하면 되어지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지 아니하고 저처럼 이렇게 무멀칭으로 이렇게 해놓은 밭, 고랑을 따라 심어 놓은 밭, 제가 한번 일어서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고랑을 따라 이렇게 쭉 심었죠. 예, 고랑이 한 20cm 되고 한 5cm씩 이렇게 해서 심었습니다. 이렇게 심은 밭은 물 관리에 특별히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예, 금방금방 무멀칭이기 때문에 마르거든요. 그러면 저렇게 이제 분수 호스를 저렇게 펴서 물을 흠뻑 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여기 저렇게 분수 호스를 해서 적어도 발이 푹 빠질 만큼 1시간 정도 충분히 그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한 열흘 있다가 또 물을 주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아밭은 사실 여기 뭐 무름병이 온다든지 그런 부분은 별로 없습니다. 제가 주아농사 져 보니까 주아는 무름병으로 죽는 경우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저 뿌리 응애나 이런 것들, 고자리파리나 이런 것들 걱정이 되고 하면 그런 이제 잎새나 한번 뿌려주고 그 정도 하면 되겠고요. 주아밭의 무멀칭은 무엇보다도 물 관리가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아주 우선되어져야 될, 예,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물을 수시로 이렇게 잘 퍼주셔서 주아가 싱싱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비분 관리는 물론 크는 상태를 보고 비분 관리를 해야 되겠지만, 주아는 사실 엄청난 마늘처럼 비분을 많이 주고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복합비료 기준으로 해서 한 번 정도 주거나 또는 발육 상태가 나쁘면 요소와 황산가리를 50대 50으로 섞어서 100평 기준 10kg 정도, 그 정도만 이렇게 주면 무난하게 되어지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무멀칭을 해놓으면 비료 주기도 아주 좋은 그런 부분이 되어지죠. 근데 이제 발육 상태가 봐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주아가 잘고 또 뿌리가 약하고 그런 부분이 있다면 그러면 조금 더 신경을 써줘야 될 그런 부분이 되어지겠죠. 저희 밭 같은 경우는 10월 중순에 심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뿌리가 주대가 볼펜 심만한 것을 뽑아 보니까 달래 아주 큰 것만큼 새끼손가락 절반 마디만큼 꽤 많이 들었습니다. 벌써 이제 뿌리가 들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유박을 사다가 좀 주려고 생각합니다. 지금 작은 부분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전체적인 작황을 보았을 때 지금 우선 잘 큰 것들이 볼펜 심만큼 굵기가, 주대 굵기가 그 정도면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그런 것은 3g에서 5g짜리 좋은 주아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부분 되어집니다. 통마늘 말하는 것입니다. 통마늘 정말 좋은 거 생산할 수 있고 그렇게 그거를 종자로 쓰면 좋은 부분이 되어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양관리는 마늘 관리에 준하되 마늘보다 조금 덜 줘도 되고 주아 상태를 봐가면서 만일에 주아가 아직까지 바늘만큼 어리고 하다면 한두 번 정도는 충분히 복합비료나 요소와 황산가리를 섞어서 그렇게 주는 그런 부분이 꼭 필요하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게 무멀칭으로 해놓은 경우는 좀 더 비분을 더 줘야 되고요. 멀칭을 해서 유공비닐에 심어 놓은 것은 지금 거의 뭐 주대가 볼펜심만 하다 그러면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거는 더 안 주셔도 됩니다. 더 주면 분구되고 나빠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는 그냥 물 관리만 너무 메마를 때 물 관리만 한 번씩 이렇게 해주면 되는 그런 부분이 되어지겠습니다.
5월 초가 되면, 이제 4월 말쯤이나 5월 초가 되면 비대제를 한번 뿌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인산가리라고 비대제를 뿌려주는 게 좋은데요. 사람들이 비대제 이야기를 하면 꼭 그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데, 무슨 뻥튀기 약을 하느냐, 그 먹는 것도 아닌데 뭐 그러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무식한 중에 아주 무식한 소리입니다. 뻥튀기 약이 아니고, 인산가리는 그 물로 된 그런 약을 쳐주면 이 뿌리를 굵게 하면서 또 저장이 잘 되고 뿌리가 틈실하게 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원래 뭐 통마늘 같은 경우에는 도야마늘이라 그러기도 하죠. 이 마늘 같은 경우에는 새끼손가락 한 마디, 그러니까 1g 이상이면 종자가 다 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3g짜리 심어보면 아주 좋습니다. 그냥 뭐 마늘이 엄지손가락만 하니 좋으니, 그거 이왕 하는 거 한 번 더 줘서 좋게 만들어서 심으면 누가 나무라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관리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약 관리는 어떻게 할 건가 생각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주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병충해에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아밭에는 고자리파리 살충제, 고자리파리하고 뿌리응애하고 그 살충제 한 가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녹병약도 뭐 살림꾼이나 이런 것들이 좋은데 사실 비쌉니다. 그 한 병에 무슨 뭐 2만원, 25,000원 그 정도 하니까 비싸고 늘 갖다 치기도 부담스럽고, 그래서 저는 유한락스 레귤러 그거 20리터에 물 20리터에 50cc 넣어서 쳐주는 그거, 그거 갖다 쳐주는데, 그게 이제 곰팡이를 잡아주고 하는 부분이라 그 유한락스가 식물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저는 주아밭에 그거를 늘 이렇게 뿌려줌으로써 그 주아의 녹병을 예방하고, 그래서 뭐 주아밭에 녹병 와서 어려움 당하고 그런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면 비분관리는 신경을 좀 써주고, 뭐 농약 관리는 크게 문제시 않아도 되고, 살충제 하고 그 다음에 유한락스 레귤러 아니면 거기에다가 살림꾼 같은 이런 녹병약을 좀 섞어주면 좋겠습니다. 녹병약은 이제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4월 달에 날이 무더워지기 시작하면 곧 곰팡이병이 생기거든요. 무더워지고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 바로 그런 문제가 생기니까 녹병약은 보름에 한 번 정도, 열흘이나 보름에 한 번 정도, 주아밭에는 한 보름에 한 번 정도 꼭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상 이렇게 주아밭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는 부분 그렇게 영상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주아 농사도 잘 지으시고 좋은 종자 만드셔서 그게 농사 잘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주아 농사를 짓는다는 거, 통마늘 만들어서 농사한다는 것이 얼마나 유익한지 모르겠습니다. 마늘이 병충해 없이 잘 자랍니다. 튼튼하게 자라고요. 또 크기도 20%에서 30% 정도 더 좋은 그런 마늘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아를 심고 통마늘을 만들어서 마늘 농사 짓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유익한 그런 방법이 되어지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홍산주아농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